Ciao a tutti, 부산교구 사회사목국 부국장 유연창 베드로 신부입니다. 민중, Popolazione. 프란치스코 교황은 1년 넘게 내전이 이어지는 아프리카 수단을 위해 기도를 부탁하십니다. 전쟁을 멈추고 현지 지도자들과 국제사회의 노력으로 수단 주민과 많은 실향민에게 도움이 전달되고 수단 난민이 이웃나라에서 환대받고 보호받을 수 있기를 기도하십니다. Tacciano le armi e si porti aiuto alla popolazione. 전쟁을 멈추고 민중을 도웁시다.
교황님 말씀을 전하는 유연창 신부의 비바파파. 도움이 필요한 이웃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는 사회사목국 로사리오 카리타스가 함께합니다.